안녕하세요, Morinar입니다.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강원도 속초입니다. 제주도 못지않은 관광지로 각광을 받는 속초를 일박 이일 여행 코스로 준비해봤습니다. 속초해수욕장 인근 단새우 붓카케가 유명한 우동당을 방문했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시간엔 웨이팅이 비교적 짧았는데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운영하시기 때문에 시간을 잘 맞춰 가시는 게 좋겠죠? 입구에 메뉴판이 있는데 순서에 따라 미리 주문을 받으시니 메뉴를 먼저 선택해 놓으실 수 있어요. 실내는 다소 협소한 편이지만 회전율이 빨라서 금방 자리에 앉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수제 돈가스와 단새우 붓카케가 나왔습니다. 수제 돈가스는 평범한 듯 하지만 두께감도 좋고 식감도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붓카케를 먹는 방법은 준비된 종지에 수란을 풀어주고 붓카케 소스를 모두 부어줍니다. 우동면을 풀어둔 수란에 적셔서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면과 카레밥은 리필을 해주시니 부족하시면 요청하실 수 있어요. 청초호를 바라보며 커피 향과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칠성 조선소 카페를 찾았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조선소로 운영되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속초의 역사가 있는 곳인 만큼 주요한 곳은 잘 살려두었습니다. 짭조름한 소금이 빵의 감칠맛을 더해주고 커피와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기자기한 소품과 도서가 함께 있는 칠성 북살롱도 있는데요. 추억이 남을 소품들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속초에 왔다면 한 번쯤 꼭 가봐야 하는 설악산 국립공원입니다. 처음 방문하시는 경우이거나 가족이 함께 여행을 오셨다면 설악 전경을 모두 내려다볼 수 있는 케이블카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주차는 당일 요금으로 오천 원을 결제하셔야 되고요. 자리가 없어서 멀리 주차하고 걸어와야 하는 데도 있어요. 문화재구역 입장료는 일 인당 사천오백 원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기 전에 천연벌꿀 전문점을 만날 수 있는데요. 시원한 그늘 밑 벌꿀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어요. 천구백칠십 년 설립 때 사용했던 케이블카가 보존되어 있는데요. 이천이 년도에 최신 기술 도입으로 탑승 공간을 개선하고 쾌적한 환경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케이블카 왕복 이용요금은 일 인당 만 삼천 원으로 저렴하진 않은 편인데요. 하지만 해발 칠백 미터 정상인 권금성 구간의 자연 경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서 아직 타보시지 않았다면 케이블카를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권금성 봉화대 정상은 전망대로부터 걸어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요. 외설악뿐만 아니라 내설악 모두를 내려다볼 수 있고 멀리 동해바다와 울산바위, 토왕성, 폭포 등 다양한 경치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여행 숙소는 델피노 리조트를 예약했습니다. 울산바위 전망이 아주 훌륭해서 번호표를 뽑아야 할 만큼 인기 있는 숙소 중 하나입니다. 저희는 호텔 쪽을 선택했는데요. 넓은 화장실의 커다란 욕조는 여행하면서 쌓인 피로를 풀기에 좋은 쾌적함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숙소동이 패밀리 룸이라서 답답하지 않고 침구류도 깨끗하고 좋았어요. 야외뷰는 울산바위가 정면은 아니었지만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체크인을 끝냈으니 속초 중앙시장으로 나가볼게요. 속초 관광수산시장은 천구백구십 년 개설된 중대형 시장으로 먹거리가 풍부한 곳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바다에 인접해 있는 만큼 싱싱한 수산물과 특산물이 넘쳐나는 곳인데요. 만 원 이상 쇼핑을 하시면 무료 주차권도 입력을 해주세요.
팔팔 생선구이집에 가려면 이스턴 호텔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 팔팔 식당은 원래 작은 곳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옆에 건물을 올려서 더 크게 확장을 하셨어요. 생선구이 모둠을 주로 선택을 하시는데 일 인당 만 칠천 원입니다. 모듬 이 인분이 준비가 됐고요. 보기에는 적어 보이지만 충분한 양입니다. 생선은 굽기가 어려운데 직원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타지 않게 잘 구워주세요. 적절히 잘 구워진 것부터 자리에 놔주시니까 정말 편하게 생선구이를 즐기실 수 있어요. 식사를 마쳤다면 먼저 지나왔던 갯바위 선착장 옆으로 조금 걸어 내려가면 속초 청년몰이 있습니다. 낮에 가는 것보다 조명이 켜지는 야간에 가는 게 더 좋은데요. 여러 부속 시설이 있지만 카페 이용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층과 삼 층 넓은 야외 좌석에서 바라보는 속초대교는 제법 볼만한데요. 날이 어두워질수록 조금씩 짙어지는 조명은 감성적으로 바뀌어갑니다. 잠시 속초대교의 아름다움을 감상해 보실까요? 마지막으로 속초대교를 배경으로 한 인증샷은 꼭 남기고 오세요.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울산바위 전기를 받아주고요. 아침 식사는 델피노 조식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대형 숙소인 만큼 조식 이용객이 많은 편이라 일 부와 이 부로 나뉜다고 하네요.
체크아웃을 하고 주차장으로 나왔는데 제비 가족들이 날아다니는 걸 목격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집을 짓고 식구들을 만들었네요. 속초 해수욕장에 위치한 속초 아이 대관람차는 신규 랜드마크로 최근에 생긴 곳입니다. 일출 때 탑승하면 좋겠지만 평일엔 열두 시에서 여덟 시까지, 토요일과 일요일엔 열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이 된다고 하네요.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에 가면 꼭 먹어야 할 음식 중 한 가지는 물회가 아닐까 합니다. 저희는 전복물회와 성게알밥을 주문했는데요. 주문한 음식은 로봇 직원이 가져다 줍니다. 때때로 회보다 야채가 더 많은 곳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곳은 부족하지 않을 만큼 적절히 잘 들어있었습니다. 성게알밥은 숟가락으로 비비면 너무 뭉개지니까 젓가락으로 비벼주는 게 좋습니다. 비리지 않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호불호가 있는 매장이라고 하는데 저희에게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웅장함과 여유로움이 가득한 뷰가 좋은 카페 시드노아입니다. 디저트류가 많아서 취향대로 고를 수 있고요. 자연 친화적인 요소들이 곳곳에 있어서 힐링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들었던 앙버터 바게트는 달지 않은데요. 소금빵처럼 또 짭조름해서 단짠 단짠 먹어본 앙버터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산과 바다가 공존하는 강원특별자치도 일 박 이 일 여행 코스 어떠셨나요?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